안녕하세요. 저는 주중 예배와 젊은 부부 샬롬을 맡고 있는 김진환 목사입니다. 3월이 되어 얼바인에도 봄이 찾아왔습니다. 곳곳마다 꽃이 피어나고 새싹이 돋으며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허락하신 생명의 힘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마치 경쟁이라도 하듯 두 팔을 하늘 높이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나무와 풀들을 바라보며 우리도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3월 한 달간 요한복음 17장부터 마지막 장인 21장까지, 그리고 민수기 1장에서 7장까지를 묵상하게 됩니다. 먼저 요한복음 17장에서 예수님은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때가 주님의 죽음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혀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듯이 예수님의 목소리는 덤덤하기만 합니다. 오히려 자신이 떠나고 남게 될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 오신 그 순간부터 이미 이때를 살고 계셨습니다. 숨가쁘게 달려오던 말씀은 18장부터 마치 슬로우 모션이 걸린 영화의 한 장면처럼 아주 천천히 그리고 아주 구체적으로 진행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사로잡을 때에도 주님은 어떠한 반항도 없이 잠잠하십니다. 오히려 말고의 귀를 자른 베드로를 책망하시는 것이죠. 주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계셨기 때문에 발버둥 치거나 도망치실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그 누구도 예수님의 죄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둠이 빛을 미워하듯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죄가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쳤습니다. 제자들은 주를 위해 목숨까지 바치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 언덕을 오르는 주님 곁엔 그 누구도 남지 않았습니다. 유대 사람의 왕이라고 쓰인 나무에 가시면류관을 쓰신 예수님이 달리셨습니다. 한 군인이 찌른 창에 의해 예수님의 옆구리에선 피와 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 사랑의 깊이였고 믿는 자들을 향한 예수님 사랑의 깊이였습니다. 나무에 높이 달린 예수님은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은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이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믿는 자마다 서로 사랑함으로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볼 말씀은 민수기입니다. 1장과 26장에 나오는 인구조사 때문에 70인역과 한글 성경은 이 책에 민수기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어 성경은 이 책의 이름을 베미드바르라고 지었는데 광야에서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신 시내산에서부터 이야기는 시작되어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기록한 데서 붙여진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1장에 등장하는 인구조사를 통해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군사적 진영을 조직하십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후 2년째 되던 해에 이스라엘에는 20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이 60만 3,550명이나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족속마다 그들이 맡을 직무와 지켜야 할 법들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군사적 준비보다 더 간절하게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기 위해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너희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언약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반역하면 심판을 받습니다. 이집트에서 가나안까지는 고작 125마일 정도밖에 되지 않는 열흘 정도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순종을 배우기 위해서는 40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번 3월 우리가 함께 나눌 요한복음과 민수기 말씀을 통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우리의 심령을 충만하게 채우고 그 사랑에 순종함으로 주님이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